두 번째 브랜드는 어, 한 번쯤 들어본 분들도 꽤 많을 거예요. 꽤 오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인데, 사실 이제 그렇지만 규모는 그렇게 알썩 크다고 할 수는 없고, 제가 이 브랜드를 어떻게 표현할까를 고민하다가 대형 프랜차이즈, 대, 대형 피자 프랜차이즈 못지않은 이라는 표현을 써봤는데, 제가 여기 그 담당자와 면, 인터뷰를 하면서 사실 제가 느꼈던 게 그런 거였거든요. 오늘 여러분들이 그 두 번째 브랜드도 한번 어떻게 설명을 하는지 들어보시고요. 여러분에게 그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빨간 모자 피자라고 하는 피자 전문점입니다. 자, 여기 지금 심용석 부장님 나와 계시죠? 심용석 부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제가 먼저 대형 피자 프랜차이즈 못지않은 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거 사실 허락받지 않고 썼어요.
네네네. 괜찮습니다.
어떠세요?
네. 네, 지금 아- 아주 마음에 드는 표현입니다.
네, 네.
네.
자, 먼저 심 부장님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주 레드캡 빨간모자 피자의 가맹 영업을 맡고 있는 심용석 부장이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네, 제가 사실 많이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다라고 얘기를 한 건 이제 아무래도 역사가 있어서 그렇는데, 빨간 모자 피자 많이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빨간 모자 피자 어떤 아이템인지, 또 피자 전문점인 건 이제 다 알겠고, 어떤 아이템인지 간략하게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빨간모자 피자는 천구백구십이 년 창업한 회사고 피자, 도미노 피자, 미스터 피자 등 외국 브랜드만 존재하던 그 시대에 국내 피자 시장의 순수 토종 브랜드로 탄생한 이태리식 피자 브랜드입니다. 올해로 창사 삼십 주년을 맞이한 저희 빨간모자 피자는 정직한 프리미엄 피자라는 모토 아래 정직한 재료로 만든 건강한 이태리식 피자를 소비자에게 제공하자라는 기업 이념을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요즘은 보편화되어 있는 고구마 피자를 이천 년도에 국내 최초로 개발한 회사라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네.
자, 그런데 제가 이제 이런 표현을 썼죠. 초대형 프랜차이즈에 비해서는 아직 규모에 미치지 못한다 라는 표현을 썼는데, 현재 몇 개 정도 매장이 운영되고 있죠.
네네. 네.
그리고 장사가 그래도 장사가 잘 되니까 이렇게 삼십 년이나 유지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을 좀 말씀해 주십시오.
네네. 네네. 빨간모자 피자는 현재 삼십 개 매장을 서울과 수도권 중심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충북과 경북 지역에도 매장을 운영 중이며 업력이 삼십 년이 되었는데 매장 수가 적은 것에 대해서 궁금하실 겁니다. 저희 창사 초기에는 좋은 재료만을 운영하시, 좋은 재료만큼 운영하시는 분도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점주님을 모시는 조건이 다소 까다로웠습니다.
피자에 대해 잘 아시는 분이 아니면 가맹점 오픈 요청을 정중히 거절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점주님들이 본사에서 오 년 이상 근무한 직원분들이나 타사 피자 브랜드에서 근무하신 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피자와 브랜드에 대한 애정을 가지신 어떤 분이라도 함께할 수 있다는 기본 방침을 가지고 제품 제조, 운영, 마케팅 등 체계화된 본사 교육을 통하여 가맹점 운영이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해서 모든 분들이 창업하실 수 있도록 정비하였습니다.
네. 어,
그리고 역사가 삼십, 어, 네네.
네, 말씀하세요.
네, 역사가 삼십 년으로 오래된 만큼 저희 장수 매장도 많은데 대표적으로 잠, 잠원점, 반포대교 옆쪽의 잠원점은 그 자리에서 이십팔 년, 이십팔 년이 되었으며 월 평균 매출 오천만 원 이상 유지하고 있고 올해 오월에는 최고 매출 팔천이백만 원을 달성했습니다. 역사가 긴 만큼 충성 고객이 많은 것이 장사가 잘 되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십오 년 이상 된 매장도 다섯 개 이상 있으며 전체 가맹점 평균 운영기간이 육 년 이상입니다. 오랜 기간 점주님들이 운영하시는 것은 장사가 잘 되는 것도 있겠지만 수익성 부분에서 만족을 하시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사실은 그 직접 면담하는 과정에서 제가 좀 놀랬던 게 사실 우리 직원들이 매장을 몇 개를 합니다라는 이야기는 많은 브랜드들이 해요.
네네.
그런데 많은 매장이 우리 브랜, 직원들 출신들이 가맹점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셔서 사실은 직원들은 내 브랜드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절대로 창업하지 않지 않습니까?
네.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면에서 아, 자신이 꽤 있는 브랜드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고, 뭐 아직은 일단 매장을 많이 나가진 못했지만 얼마든지 치고 갈 수 있는 브랜드가 아닐까라는 그런 기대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네.
자, 그런데 부장님, 장사가 잘 된다고 하셨는데, <laughs> 그죠?
네. 네네네.
왜 잘 되는 거죠? 물론 뭐 잠깐 언급이 된 것도 같은데, 그래도 이제 창업자들에게는 우리는 이러이래서 장사가 잘 된다라고 좀 구체적으로 찍어줄 거 필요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일단 뭐 외식업의 가장 기본은 음식의 맛이 아닌가 싶습니다. 피자의 맛은 구십 퍼센트, 피자의 맛의 구십 퍼센트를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 피자 도우입니다. 빨간, 어, 빨간모자피자 이탈리안 도우는 삼십 년간 운영해오고 있는 해썹 인증을 받은 직영 도우 공장에서 천구백구십이 년 첫 도우 반죽 때부터 사용해온 백 퍼센트산 이태리 올리브, 이태리산 올리브 오일과 천일염을 넣고 반죽 후 오 도씨지하에서 저온 숙성시킨 냉장 도우를 지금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체에 유해한 화학식품 첨가물이 전혀 들어있지 않아서 더욱 안심하고 드실 수 있으며 요즘 흔한 냉동 도우와는 맛의 차별화가 확연히 나는 것이 사실입니다. 저희 피자를 드시면 뭐 어르신들도 더부룩하지 않고 속이 편하다고 고객님들이 말씀하시는 이유가 이, 이것입니다. 그 삼십 년의 기술력이 집약된 피자 도우를 바탕으로 만든 제품은 한 번 드셔보신 고객님은 구십 퍼센트 이상 재구매가 일어나기 때문에 안정적인 고객 확보를 매출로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빨간모자 피자의 시그니처 메뉴 원조 고구마 피자는 이천 년도 처음 출시된 이후 메뉴 구성의 매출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 현재까지도 매출 상승, 매장 매출 상승의 견인 역할을 하고 있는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타사 대비, 어, 삼십 년을 운영한 장수 브랜드지만 말씀하신 대로 서울 수도권 특히 강남 지역에 집중적으로 매장이 포진되어 있어 상대적으로 브랜드 인지도가 다소 부족하다는 것은 저희도 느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타사 대비 이백 퍼센트 이상 많은 영업권을 보장하고 있으며 그에 따른 안정적인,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매출도 중요하지만 브랜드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수익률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빨간모자 피자는 수익 구조를 악화시키는 무리한 할인 포션, 프로모션을 창사 때부터 지향해오고 있습니다. 요즘에 많이 하고 있는 원 플러스 원 오십 퍼센트 할인 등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하면 매출은 늘어나지만 그 매출은 본사의 매출이지 가맹점에서는 본사 지원이 없는 것이 대부분이고 가맹점이 할인 비용을 다 부담하기 때문에 가맹점 수익에는 저하로 나타나는 것이 현실입니다. 저희 가맹점 평균 할인율은 십이에서 십삼 퍼센트를 그 삼십 년 동안 유지하고 있으며 매장 운영 상황에 따라 조금 상이하지만 가맹점 수익률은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사 수익이 감소하더라도 점주님의 이익이 극대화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삼십 년 동안 저희가 이어올 수 있었던 빨간 모자의 상생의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어, 부장님이 되게 길게 설명을 <laughs> 해주셔서. 네.
네네.
제가 여기서 엑스트라 질문 하나 드릴게요. 사실 여러분, 그 부장님한테 제가 사전에 드렸던 질문에 없는 내용인데, 자, 그러면 사실 지금 방, 방금 전에 뭐 고구마 피자도 말씀하셨고 도우에 대해서도 말씀하셨는데, 제가 구-, 진짜 진심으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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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다른 회사는 왜 그거를 그렇게 못하는 걸까요? 다른 예를 들면 빨간 모자 피자의 경쟁 브랜드들, 뭐 저가형 피자도 있을 테고 이렇게 있을 건데, 그 브랜드 이런 점이 빨간 모자 피자의 경쟁력이라면 다른 브랜드들은 왜 그것을 흉내내지 못한다고 해야 되나요?
아, 네. 네네네. 네네.
왜 그렇게 진행하지 못하는 걸까요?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아, 네네.
네.
이거는 원래 원칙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모든 프랜차이즈들이 원칙을 지키고 있지만 결국은 본사의, 본사가 살아남아야지 가맹점도 살아남는다는 건 사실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저희 창업주가, 창업주께서 이상적인 생각을 갖고 계신 거는 사실이었고요. 그런 부분에서 모든 프랜차이즈는 저희랑 똑같은 생각으로 시작을 하지만 중간에 어쩔 수 없는 선택으로 좀 변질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는 그것을 지금까지 지켜왔고 크게 성장은 아직까지 못했지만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삼십 년을 지켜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자, 부장님, 아까 뭐 앞에서 했, 했던 이야기와 중복될 수도 있는데, 그 빨간모자피자의 성공 전략을 좀 이렇게 간략하게 정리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세 가지로 성공 전략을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저희는 뭐 브랜드 이미지가 크, 크진 않지만 유망 모델을 통한 획일적인 광고보다는 인구 구조, 뭐 소득 수준 등 지역 상황에 따른 마케팅에 좀 많이 특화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십 년 이상 베테랑으로 이루어진 본사 관리팀은 저희 모든 매장 운영 경력이 있는 직원들이고 본인의 운영 노하우를 점주님들과 공유하여 각 가맹점에 접목시킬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둘째, 확실하게 상권을 보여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빨간 모자의 한 개 매장의 영업지역은 타 브랜드 두 개에서 세 개 매장을 경쟁할 수 있도록 상권을 설정해서 최대 매출을 나올 수 있도록 상권을 보호해드립니다. 셋째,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식재료 코스트가 이십팔 퍼센트에서 이십구 퍼센트대에서 합리적인 소비자 가격을 책정합니다. 현재 빨간 모자 피자의 메뉴는 메이저 피자 브랜드의 프리미엄급과 동일한 품질을 갖추었습니다. 단순히 싸기만 한 저품질 식재료로 코스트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소비자의 만족도와 점주님의 손익을 생각하여 좋은 재료로 합리적인 판매 가격을 책정합니다. 빨간 모자의 평균 객단가는 이만 원대 후반이고 요즘에 많이 하는 리뷰 이벤트라든지 음료, 뭐 배민 수수료라든지 등 할인을 포함한 식재료 코스트를 삼십삼 퍼센트에서 삼십사 퍼센트 이하로 설계해서 점주님들의 손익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부장님, 피자 전문점에 대해 워낙 보편적인 거여서 제가 피자, 왜 피자 전문점이어야 되는가 이렇게 질문 드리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네.
네네. 네네. 네네.
그래도 다른 브랜드들에게도 묻는 거니까 피자, 피자 전문점 왜 좋습니까?
네네. 일단은 피자 창업 아이템은 뭐 다른 요즘의 배달 아이템과 마찬가지로 열 평 정도의 매장에서 뭐 두 명 내외의 인원으로 장-, 손쉽게 장사할 수 있다는 장점이고, 특히 뭐 부부 창업, 여성 창업자, 뭐 퇴직자들에게 창업 아이템으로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제일 큰 특징은 피자나 치킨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스테디셀러로 지금 개-, 뭐 특별히 계절의 영향이 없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다고 뭐 그렇게 크게 뭐 매출 올리는 그런 제품도 아닐 수도 있는데 사업장에 비해 특별한 비수기가 없이 안정적인 사업을 운영하실 수 있는 게 한 가지 장점이고요. 두 번째는 뭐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뭐, 뭐, 뭐 어린 십 대, 십 대부터 뭐 오십, 육십 대까지 즐길 수 있어서 뭐 특별한, 특별한 그 계층 없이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그 장사 경험이 적어도 깨끗한 사업 운영이 가능합니다. 이게 깨끗한 사업 운영이라는 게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뭐 다른 걸 비하신, 비하드린 건 아니지만 일반 식당이라든지 좀 기름을 쓰는 그런 업종들, 그런 분들이 상담을 해서 업종 변경을 생각하실 때 제일 먼저 생각하시는 게 저희 피자 쪽, 그리고 더 쉽게 생각하시는 게 커피 전문점 쪽이거든요. 그런 거에 비하면은 이제 주류를 판매해도 되지만 판매 안 해도 되기 때문에 뭐 저희 그 마감 시간은 보통 열 시, 그 저녁 열 시 정도에 클로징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자기 시간을 가지실 수 있고 뭐 그런 부분으로 좀 장점이 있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네, 역시 물어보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사실은 네, 저희도 지금 피자 전문점 창업지원센터를 별도로 만들어서 운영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피자가 어떤 매력이 있는지 업계분에게 직접 듣고 싶었습니다.
네네.
자, 역시 심 부장님한테도 가맹본부의 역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 그 기회를 드리려고 합니다.
네네. 네네네.
가맹본부가, 우리는 가맹본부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고, 또 이 가맹본부 있으나마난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이런 면에서 가맹본부가 꼭 필요하다.
네네. 네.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창업, 창업 단계에서 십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저희 본사 교육팀을 통해 이 주 이상 이론 및 현장 교육과 오픈 시 일 주 이상의 슈퍼바이저 파견을 통해 매장 운영의 시행착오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 후에는 지역 상권에 안정적으로 안착할 수 있도록 백 일간 집중 관리를 합니다. 그 저희 빨간모자 피자가 한 브랜드로 삼십 년을 이어올 수 있었던 저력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역 마케팅을 통해 상권 지역에서 맛과 품질로 인정받아왔기 때문입니다. 그 노하우를 통해 상권을 분석하고 적용시킬 수 있는 실질적인 홍보 마케팅을 점주님께 제안하고 실행합니다. 또한 슈퍼바이저와 실시간 소통을 통해 사소한 문제라도 상의하고 해결해 나가고 있고, 빨간모자 피자 슈퍼바이저들은 저를 포함한 전원 매장 직원으로 시작한 현장 출신이며 현재도 사무실에 있는 시간보다 현장에서 매장을 관리하는 시간이 더 많습니다. 저도 본사에서 근무하고 있지만 매장 직원 출신이고 가맹 영업과 함께 운영팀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맹 영업 후에도 계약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픈 후까지 책임지고 오픈 후까지 책임지고 있어서 좀 더 신뢰할 수 있는 가맹본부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본사의 모든 직원이 가맹점이 먼저라는 생각으로 현장에서 뛰고 있으며 점주님만 포기하지 않으시고 본사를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 연금처럼 꾸준한 수입을 올려 최소한 가정의 안정과 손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 빨간모자 피자 가맹본부의 가장 큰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부장님, 제가 빨간모자 피자 가맹점을 하나 냈다고 가정할게요.
네네.
근데 이 가맹점이 지금 매출이 막 떨어진 거예요.
네.
저 어떻게 도와줄 거죠?
뭐 말씀드렸듯이 뭐 모든 가맹점이 다 잘 된다는 건 뭐 거짓말일 겁니다. 저희 또한 매출이 높은 가맹점이 있는 반면 다소 부진한 가맹점이 있습니다. 뭐 매출이 부진한 가맹점은 일단 매장 진단을 슈퍼바이저가 진단을 합니다. 일단 방문을 해서 내부적으로 문제가 있는지 외부적으로 문제가 있는지 진단을 하고, 그 일단 외부적으로 문제가 있다면 상권 분석을 다시 진행하여 상권 및 고객 변화가 있는지 분석하고요. 그리고 분석 결과에 따라 해결 방안을 도출하여 점주님께 알려드리고, 결과 및 해결 방안만 통보하는 것이 아니라 슈퍼바이저가 매장에 상주하게 됩니다. 일정 기간 같이 근무하면서 매출을 정상화시킬 수 있도록 조치합니다. 실제 예로 일 인 가구가 많은 지역의 가맹점에서 매출이 부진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출 향상 방안으로 본사가 뭐 일 인용 피자를 따로 개발해서 그 테스트 형식으로 그 매장에 적용시켰더니 이십 퍼센트 이상 매출의 향상의 결과를 보였던 결과가 있었고, 또한 비슷한 상권의 가맹점에도 적용한 효과를 본 사례가 있습니다. 지도만 하는 가맹본부가 아니고 현장에서 같이 고민하고 저도 같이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가맹본부로서 점주님의 신뢰를 얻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가맹본부라고 생각합니다.
네. 창업비용 소개해 주십시오.
네. 뭐 빨간모자피자 장, 어, 창업비용은 한 열 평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요. 지금 사천오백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고 인테리어 임대 비용은 제외된 비용입니다. 인테리어는 제가 처음부터 자체 시공을 좀 권장드리고 있고, 뭐, 말씀, 뭐 자체 시공을 하시게 되면은 뭐 다른 브랜드처럼 뭐 도면이라든지 모든 건 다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그리고 현재 창립 삼십 주년 기념 프로모션으로 가맹비 교육비 오십 퍼센트, 인테리어 감리비 면제 특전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 특전이 차, 적용된 창업비용은 지금 삼천구백만 원에 책정되어 있습니다.
네. 끝났나요?
네네, <laughs> 이상입니다.
네. 한 삼 분 더 남았습니다.
네. 네.
부장님, 못다한 얘기 일단 삼 분 동안 자유롭게 하십시오.
네. 뭐 작년 정보공개서 기준을 보면 프랜차이즈 가맹본부가 칠천 개가 넘고 브랜드는 만 개가 넘습니다. 그에 따른 가맹점은 이십칠만 개가 넘는 게 지금 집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른 프랜차이즈 브랜드 평, 평균 존속 기간은 삼 점 이팔 년, 불과 삼, 삼 개월, <laughs> 삼 년 삼 개월 정도밖에 안 되고 칠 년 이상 생존하는 브랜드가 삼십 퍼센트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 십 년 이상 된 브랜드를 찾아보기 힘든 게 현 상황이죠. 기본적인 얘기지만 창업 아이템을 정하셨다면 저희 브랜드가 아니더라도 현 시점에서 창업을 생각하실 때 꼭 확인해 보셔야 되는 것이 본사가 최소 십 년 이상 브랜드를 유지하고 있느냐, 운영하고 있느냐입니다. 전 재산을 투자하시고 창업을 하셨는데 가맹본부가 사라진다면 얼마나 황당하시겠습니까? 빨간모자 피자는 천구백구십이 년 브랜드 런칭 후 삼십 년을 운영해오고 있는 국내 최장수 피자 브랜드로서 본사 신뢰도에서는 최고라고 자부합니다. 프랜차이즈 본질에 충실한 빨간모자피자 본사는 가맹점과의 상생 원칙과 투명성을 바탕으로 가맹점주님의 수익성을 최우, 최우선시하는 믿음을 받을 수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 이, 뭐 저희 브랜드를 선택해 주시면 좋겠지만 아니더라도 이건 꼭 명심하시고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만 끝을 맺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저희 회사가 이십이 년이 됐는데 사실 저희, 저희보다 오래된 가맹본부가 일단 많지는 않아요.
네네. 네네네.
그런데 삼십 년이 되셨군요.
네네.
네, 사실 업력이 되게 중요한 측면이 있어서 네, 그 부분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어, 빨간모자 피자의 심용석 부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좋은 결과 또 나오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